미나야,
네.
소스를 넣고 그 다음에 컵을 이렇게 놔야 되는데 컵은 세 시 방향은 좀 딱딱한 느낌이 드니까 한 다섯 시 방향쯤 하면 차차 자체가 바로 잡기도 좋고 아주 부드러운 느낌도 들 수가 있어. 차를 하다 보니까 가족이 좋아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리고 차의 효능을 보면 저희들 몸에 굉장히 이롭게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 이걸 마시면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겠구나 싶어서 차가 이렇게 계속 이어져 오더라고요. 나는 레이디 그레이가 참 좋더라고.
나도.
겨울에 이 오렌지 필이 섞여 있잖아.
응,
엄마는 왠지 이거를 마시면 환절기에 감기가 안 걸릴 것 같아.
맞아. 나도 그래. 왠지 이 차를 마시면 비타민 C를 듬뿍 마시는 느낌이야.
맞아. 어.
음식보다는 차를 더 가르쳐주고 싶으셨나 봐요. 그래서 차를 먼저 알려주셨는데 차를 배웠으니까 이제는 엄마 음식도 배워보고 싶어요.
야, 네가 해갖고 엄마를 좀 해줄 수 있겠어?
아, 그래야 되겠네.
어, 네가 좀 해갖고 엄마 좀 해줘 봐봐.
이제 내가 해서 엄마 많이 해줘야 되겠다.
응.
제사 지내러 외갓집 가면은 거기에서 먹었던 밥 내가 그때 엄마한테 막 물어봤잖아.
응. 응.
그래서 그게 뭐였어 뭐였어 내가 엄마한테 계속 물어봤더니 엄마가 그 제삿밥이야 나한테 막 그러면서 그랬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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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때는 별로 관심도 없었고 내가 뭐 이런 거 할라디 했는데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닌 것 같더라고. 시장에 가면 언제든지 다 구할 수 있는 거라서 안 봤던 것은 못 하는데 봤던 것이라 우리 한번 만들어 볼까? 콩나물을 여기에 이제 놓고 이것을 썰어야 돼.
왜 이거를 썰어서 무쳐야 돼?
비빌 때 이게 다 같이 잘 어우러져.
아,
너무 길면 콩나물 막 겉돌 수가 있거든.
먹기도 더 편하겠구나.
어, 자, 그래서 제일 처음에 멸치 액젓을 양에 따라서 한 세 번 정도 하고 마늘 조금 많이 넣어야 맛있을 거야. 이 깨소금도 찧어 가지고 한 것이 맛있지 통깨는 소화도 안 되고 맛은 없어.
음,
참기름 조금. 으깨면 안 되고 살짝.
음.
한번 먹어봐.
싱겁냐 어쩌냐.
음, 음, 딱 좋아.
응, 딱 좋지.
내가 톳 제일 좋아하잖아.
응, 그래 해봐봐.
나는 톳이 좀 너무 맛있어.
응.
그러면 얘 썰면 되나?
어, 쫑쫑 썰어야 돼.
음, 바닷가 온 것 같아.
어, 잘 써네. 아이고.
내가 두부를 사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에 들어가면 두부가 정말 너무 맛있어.
어, 어. 너는 몸에 좋은 거는 다 안 좋아. <laughs> 두부가 얼마나 좋은디. 어, 자, 두부 한번. 자, 이걸 넣고 이제 이거는 양이 좀 많으니까 멸치액젓을 한 세 스푼 넣어야 될 거야. 두부도 있고 하니까.
아, 그러겠구나.
음. 그 다음에 마늘, 그 다음에 깨소금, 그 다음에 참기름. 맛있겠다.
음, 냄새 진짜 좋아.
음, 냄새도 좋고 맛도 있겠다. 딸이 잘하네.
호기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음식을 만들어지고 나서 보다 음식이 가지고 있는 재료들의 맛이 어떤 맛인지 궁금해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이제 모든 음식의 맛을 다 보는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신선한 재료를 찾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음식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게 돼서 음- 맛있는 음식을 찾게 되더라고요.
이거 두부를 탕을 할 때 조개를 이렇게 탕탕탕 두들겨서, 음, 탕국이니까 물이 들어가야겠지.
아,
아주 두부도 잘게 썰어야 돼. 보통 비빔밥은 그냥 나물 만들어서 그 위에다가 계란 하나 넣고 이렇게 국물을 따로 먹잖아.
맞아. 음,
근데 엄마가 하는 이 비빔밥은 여러 가지 나물을 넣고 그 위에다가 두부 탕국을 넣으면은 먹을 때 막 퍽퍽하거나 그러지를 않아. 아주 촉촉하게 좋아.
맞아. 정말 부드럽고 촉촉하고.
어, 어. 간을 죽염으로 하면 좋아. 색깔이 그대로 살아있거든.
아,
응. 이제 이렇게 해서 끓여서 나물이랑 마-, 먹으면 돼. 다 끝났어. 어때?
내가 먹을 때는 재료가 많이 들어간다라는 생각도 많이 못했고, 워낙에 흔하게 있었던 것들이라 잘 몰랐는데 막상 만들어 보니까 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손도 많이 가서 내가 참 그동안 정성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먹고 있었구나라는 거를 느꼈어.
소고기 묵은지 산적이라고 우리가 이름을 한번 붙여볼게. 이 소고기는 산적꼬지용으로 사가지고 간장, 설탕, 그 다음에 이제 마늘, 깨, 참기름 이렇게 해서 밑간을 하고, 자, 김치에는 밑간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가 김치 간이 있으니까 참기름하고 깨소금만 했어.
음.
파에는 이게 간이 없잖아. 좀 두껍고 그러니까 여기에는 멸치 액젓을 좀 넣었어.
아,
그럼 우리가 이제 한번 끼워보자. 자, 낄 때 파를 먼저 이렇게 끼면 좋아.
네. 음.
음, 음, 그 다음에 자, 묵은지, 그 다음에 소고기. 근데 옛날에는 소고기가 참 귀했거든.
그치, 그치,
음, 그래가지고 할머니가 굉장히 얇게 하더라고. 그때는 다 먹고 살기가 힘들었어. 이 소고기는 진짜 있는 집들이나 먹었지.
그치. 소고기는 사실 지금도 귀하니까.
어, 지금도 귀하잖아.
엄마가 이거 해준다고 이 꼬치 막 꼬고 있으면은 나는 막 도와준다고 하는데 그때는 <laughs> 다 하면은 다 찢어지고 막 도와준다고 하는데 끼우는 것마다 찢어지고.
가만히 있는 것이, 어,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도와주는 것이라고.
맞아, 맞아.
<laughs> 끼다 보면 이게 딱 안 맞아.
어,
그러면 좀 양이 많은 거는 많이 끼우고, 어,
막 두 개, 세 개씩 끼우고 하는데 개수 맞춰가지고 딱 해놓는데 오빠랑 나랑 막 이런 거 막 집어먹고.
음. 미나가 조금 생선에 대한 에피소드가 있어요. 머리 부분도 먹을 수가 있고 꼬리 부분도 먹을 수가 있고 그런데 어째 꼭 지 먹을 때 그렇게 머리하고 꼬리만 먹었나 봐요. 그런데 하루는 그러더라고요. 엄마, 왜 나는 꼬리하고 머리만 줘 그러는 거예요. 아, 그때 아차 싶더라고요. 아, 그런 의도는 전혀 아니었는데, 그래서 지금은 꼭 가운데 통통한 데를 골라서 더 후회하기 전에 그래서 제가 먹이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는 그렇지만 나이 들어서 생각을 해보면 저도 몸통을 먹었었는데 기억에 꼬리랑 머리만 남았었나 봐요. 이제 몸통도 먹었을 텐데 그 기억은 기억을 못하고 머리랑 꼬리만 먹었던 것만 기억을 해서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계란으로 이렇게 채워주면 좋아.
음.
먹어봐.
이거 먹을까?
응, 먹어봐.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음.
김치의 그 담백한 맛하고 소고기의 그 부드러운 맛이 어우러지면서 진짜 맛있다.
맞아, 맞아.
맛있네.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아.
옛날에는 이거 많이 먹었었는데.
응,
오래간만에 먹어보니까 맛있네.
응.
어머니 음식은 짜지 않고 건강한 맛이라서 네, 애들도 다 좋아하고.
애들도 잘 먹고. 민경이하고 민하고 합작을 해서 밥상 한번 차려봐라.
네, 한번 할게요.
어, 이렇게 먹고 건강해지는 음식이 할머니가 만들었잖아. 그래서 앞으로도 할머니가 연준이가 할머니 먹고 싶어요 하면 할머니 만들어줄게. 그래서 이렇게 먹고 건강하게 연준이 씩씩하게 잘 컸으면 좋겠어.
커피를 매일 먹기에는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이제 조금 더 먹기 편한 거를 찾게 되다 보니까 저도 엄마의 제의로 차를 마시게 됐는데, 차만 넣은 홍차도 있고 뭐 다른 과일을 넣은 차도 있고 과일의 향을 입힌 차도 있고, 그런 식으로 그 재료가 가지고 있는 맛들과 같이 어우러지게 하는 그런 매력이 있어서 전 그래서 차를 좋아해요.
이제 제가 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차 도구가 많이 모여서 이걸 나 혼자 이렇게 보고 즐기는 것보다 여러 사람과 즐기기 위해서 그래 찻집을 하나 해야겠다. 정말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 없이 오로지 해야겠다는 의미에서만 티하우스를 오픈하게 되어 가지고 정말 여러 가지로 힘든데 미나가 와서 지가 해주니까 저는 많은 도움이 되죠.
엄마 전문 분야 드디어 홍차 땅콩을 한번 만들어 보게. 차를 마시다 보면 녹차에 맞는 디저트가 있고 그 다음에 뭐 홍차에 맞는 디저트가 있듯이 홍차 땅콩은 녹차에 좀 잘 맞더라고. 여러 사람한테 이게 만들어서 줘보니까 반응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엄마가 계속 만들게 됐거든. 이렇게 건조를 바짝 시켜서 바삭바삭하게 만들어서 보관을 하면은 시간이 조금 경과해도 먹을 수 있는 어, 다식 중에 하나더라고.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자. 이 컵을 기준으로 해서 땅콩이 세 개. 세 컵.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후라이팬에 이렇게 부어. 똑같은 컵에다가 설탕 두 컵. 아주 간단해. 삼, 이, 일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 이렇게 홍차 우리 물을 이렇게 붓고 그 다음에 불에 올려서 계속 끓이면 이제 설탕이 녹으면서 끈적하니 액체같이 이제 싹 되거든. 그러면 또 상태를 봐서 이제 나중에 주걱을 져서 줘야 되는데 지금은 주걱 사용 안 해도 돼.
이렇게 끓여지고 있는 거 보니까 땅콩이 되게 춤추는 것 같네.
어.
그러면 이걸 계속 끓여서 쫄아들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건가?
응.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거야.
음, 음.
졸어든다는 개념이 딱 맞네. 예.
차를 나도 엄마랑 같이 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 종류의 차를 먹어보고 싶었는데 정산소종은 정말 도저히 손이 안 가서 진짜 힘들었는데.
할머니 뭐 하세요?
너 먹어봤지? 할머니가 얼마 전에 만들어줬던 홍차 땅콩 있잖아.
네. 네.
이렇게 하는 거란다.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이게 졸어져야 돼.
네.
할머니는 지금이라도 우리 연준이 주고 싶지.
오, 향이 달라졌어.
어. 자, 이제 저어봐라.
오,
이거 해갖고 이제 이렇게 하면 나중에 이제 어, 계속 저어야 돼.
그럼 이제 계속 계속 젓는 거야?
안 그러면 타.
지금부터는?
어. 이제 계속 저어줘야 돼.
아하. 우리가 오늘 넣은 거는 정산소종인데 좀 이렇게 독특한 향이 들어간 차로 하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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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이 훨씬 나아. 좀 향이 진한 걸 넣으니까 더 좋더라고.
음,
이렇게 자꾸 증발이 돼버리니까 너무 옅은 것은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아,
오늘 이거 설탕 하나도 안 남고 너무 잘 됐거든. 공기가 안 통하는 밀폐된 용기에다가 딱 두고 필요할 때 꺼내서 쓰면 다식으로 매우 훌륭하고 좋아.
음.
인스턴트 식품 그만 먹고 엄마한테 자꾸 또 졸라. 엄마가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시장에 가서 사서 우리 미나도 해줘서 먹고 오빠네도 불러서 같이 먹고 웰빙 음식으로 아주 건강하게 잘 먹고 잘 살자.
정말 정성이 정말 많이 들어가고 손이 정말 많이 가는 음식이라는 거를 오늘 다시 한번 제대로 알게 됐어. 나한테 더 많이 알려주고 그래서 이런 시간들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 엄마 사랑해.
좋은 거, 좋은 거 제가 알려드린 거예요.
파르페 까나페 편에.
모든 단어는 사랑이란 두 글자에 집착이 됐죠.
맛있겠다.
음, 냄새 진짜 좋아.
응. 냄새도 좋고 맛도 있겠다. 딸이 잘하네.